이 말세 현상 가운데 사람들이 화를 잘 낸다 그랬어요. 자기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서 뭐가 생각해봐서 안 되니까 화를 잘 낸다, 분노하고 분을 참지 못한다 그랬어요. 저도 이 분노 감정이 이상하게 일어났을 때가 미국에 유학 가고 난 다음에 힘드니까 이제 공부도 쉽지 않고 사람들도 친척들도 없고 누구 만나고 싶어도 만나지도 못하고 말도 제대로 안 되고, 그런 다음에 IMF가 터지고 나니까 장학금도 보내준다는 데서 안 보내준다 그러니까 얼마나 정신적으로 힘들었는지 몰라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또 힘들고 막 힘드니까 괜히 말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참 자녀들한테 미안하고 아내한테 미안한데 괜히 뭐 아내가 잘못한 것도 없고 애들도 뭐 잘못한 거 없는데 괜히 화를 그냥 조그만 일에도 화를 크게 내더라고요. 근데 자신의 모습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내가 잘못됐구나 하는 생각을 깨닫게 됐어요. 괜히 내가 이 분노 감정을 갖고 있고 기분 나쁘고 힘드니까, 내가 힘드니까 그걸 조금 풀어보려고 괜히 애들한테 화를 내고 아내한테 뭐 별일도 아닌데 그렇게 화를 많이 내는 내 자신을 보면서 아, 이게 참 부끄러웠어요. 이게 고쳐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화나고 지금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를 먼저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 풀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제 이 힘든 마음을 주님 아시지요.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기분 나빠가지고 다른 데다 풀어버리는 거, 뭐 그건 한두 번 뭐 일반 심리학자들이 얘기할 때 뭐 괜찮다고 할지 모르지만 그건 영적으로 봐서는 마귀가 좋아하는 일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좋아하신 일로 바꿔야 되겠다 생각하고, 말세 형상 가운데 이 분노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예, 화를 참지 못하고 조그만 무슨 일이 있으면 화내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했던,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참 기뻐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네 마음을 안다 그러시고, 하나님 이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많이 속이 상합니다. 그렇게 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주시더라고. 근데 이 분노 감정 가운데 IMF 터지고 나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 거야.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뭐 여기 지금 IMF 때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알겠지만은 아마 여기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도 많이 있으라 생각하는데, 근데 그때 참 힘들었어요. 나라가 막 망한다 막 이래가지고 일자리 잃은 분들이 참 많이 있었고, 기업이 막 그냥 그 알토란 같은 기업이 외국 사람들한테 넘어가고, 그러니까 갑자기 일자리를 막 잃어버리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환율도 막 그냥 엄청나게 비싸져 가지고 달러 값이 막 갑자기 확 뛰어가지고 많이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사람들을 막 분노 감정을 갖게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불안하고, 그러니까 막 분노, 화 조금만 이래도 화를 막 내고 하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교회 가서 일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또 하시고 기회도 열어주시고 또 은혜 가운데 장학금도 받게 하시고, 어렵다 그러니까 또 주변에 있는 친구 목사님들이 알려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니까 장학금 좀 한번 받아보라 그래서 또 신청을 했더니 장학금도 받게 하시고, 아주 힘들었지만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이 앞장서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은혜 가운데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믿음이 제가 부족한 것을 깨닫게 됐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앞장서 일하십니다 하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약하면은요, 자꾸 조금만 일해도 화가 나고 분노 감정이 생기고 불안하고 괜히 공연히 다른 사람에게, 만만한 사람에게 화를 내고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앞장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다 더 지금까지 알았는데 더 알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자꾸 알려고 애쓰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요, 큰 은혜가 되는데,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하나님이 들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70년 동안 고생했는데 언제 나라가 자유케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페르시아의 왕, 바샤의 왕 고레스를 하나님이 들어가지고 이 바벨론을 제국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페르시아가 세상을 다 점령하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국으로 돌아가라고 해서 성전을 다시 짓게 하고 바벨론에서부터 빼앗던 기명 5,000개, 성전에 쓰던 기명 5,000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주게 하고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 그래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이방의 왕이 아닙니까? 제국의 왕이에요. 이 제국의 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케 하시는 역사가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기까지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 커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 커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좁은 소견으로 하나님을, 내 좁은 소견으로 하나님을 그 정도 수준에 놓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고 나 같은 존재도 아주 세밀하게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날마다 인격적으로 체험하시고 찬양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고레스 왕에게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하시는 메시지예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하는 것을 이방 왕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데 우리도 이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평탄케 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이사야 45장 2절 말씀해 보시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어 그랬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앞서가서서 장애물을 다 없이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장애물을 다 사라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 장애물이 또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장애물 건너 뒤에 또 하나님이 또 새로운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다 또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큰 산을 올라갈 때 보면, 큰 산을 올라갈 때, 인생이라고 하는 큰 산을 올라갈 때 동산도 있고 좀 넓은 데도 있고 그냥 또 악한 그런 악산도 있고 돌산도 있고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과정을 다 겪어가면서 큰 산을 가는 거예요. 그 장애물을 하나님이 다 걷어내시겠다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신 하나님, 앞서가신 하나님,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신 하나님. 이사야 40장 4절에 보겠습니다. 시작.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험한 것이 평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자마자 광림교회 수도원으로 우리 속장님들하고 같이 방문해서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광림교회 한 10년 수도원을 안 가봤더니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광림교회 부목사로 일할 때 가봤거든요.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가봤던데 뭐 그 길을 눈을 감고도 이제 다 아는 그런 길이었어요. 아, 여기에 동산이 있고 여기에 지금 어느 무슨 음식점이 있고 이 길은 이렇게 가야 되고 여기에 길은 이쪽에서 빠져나가야 되고 눈 감고 그냥 갔던 데가 바로 그것인데 10년 만에 갔더니 말이죠. 세상이 천지가 개벽이 돼가지고 갑자기 길이 막 커져가지고 넓어지고 또 갑자기 아파트가 앞에 그냥 수도원 앞에 큰 게 섰어요. 그래서 길이 없어졌어. 옛날에 있던 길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한참 헤매다가 이제 결국은 목적지를 찾고 들어갔지만은 나중에 깨달은 게 뭐냐면, 야, 사람도 10년 지나니까 말이지 10년 만에 천지가 개벽할 정도 이렇게 다 바꿔놨는데 하나님께서 손 한번 대시면 싹 바꿔놓으시겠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됐어요. 이렇게 부임하니까 가끔 뭐 비행기 소리가 붕붕붕붕 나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해미 공군 부대가 저기 있다 그러는 거예요. 해미 공군 부대가 있는데 지금 그 전에 계셨던 분은 거기가 바닷가이고 뭐 거기에 이렇게 뭐 산도 있고 뭐 섬도 있고 이렇게 했는데 그 지역이 완전히 천지 개벽을 돼가지고 평지로 싹 바꿨다는 거예요. 예, 바닷가를 메우고 평지로 싹 바꿨다는 거예요. 예, 그거 보면서 사람도 우리 인간도 할 수 있는 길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못하시겠냐. 하나님은 더 크신 하나님이시다. 이 장애물을 하나님이 다 사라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장애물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로 훈련시키는 그런 기회가 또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훈련받은 사람들이 이 장애물을 다 극복하게 하시고 다 헤쳐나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게 우리 가운데 평안한 은혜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 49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작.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도드리니. 저는 이것을 말씀 가운데 확실하게 깨달은 것은 강원도 인제 갔더니 말이죠. 예? 강원도 인제 제가 40년 전에 목회하러 갔을 때는 어떤 곳이었냐면 뭐 길이 아스팔트 길이 거의 없고 말이죠. 버스 한번 타러 가려면은요, 하루에 3번 다니는 버스, 그 버스를 타기 위해서 4km를 흙길을 걸어 내려가서 강을 건너가지고 버스를 타고 인제 가가지고 인제읍에 가가지고 몇 시간 기다렸다가 또 이렇게 서울로 가는 차를 타고 그랬어요. 한 2시간 이상 상봉 터미널에 갔는데 얼마나 긴지 먼지 진짜 멀더라고. 하여튼 뭐 그런데 지금 수년 전에 갔더니 말이죠. 그 한 10년 됐나. 하여튼 거기에 고속도로가 막 뚫렸는데 강원도 산길을, 그 설악산길을 쫙 뚫어놨는데 산에 굴을 파고 또 그냥 고가도, 아니 도로를 갖다가 한 100m 이상 되는 그 받침목을 세워가지고 고속도로를 만들어가지고 하는데 평평한 곳에 쫙 산에다가 길을 내놨더라고. 예. 그거 보면서 이야, 대한민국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 그것은 사람이 그건 우리가 한 건데 장애물이 없이 그냥 쫙 고속도로로 만드시겠다는 것을 그걸 보면서 깨닫게 돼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사람도 그렇게 했는데. 마태복음 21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다. 산도 들려져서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미, 예수님께서 이미 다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 믿음으로 세계 역사를 바꾸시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시는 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놋문을 쳐서 부수고 쇠빗장을 꺾으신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바벨론의 놋문을 꺾고 부수는 하나님이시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이미 예언을 이미 해놨어. 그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이 하나님의 예언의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을 듣고서 담대하게 나가서 싸워서 바벨론의 놋문을 부수고 또 꺾고 쇠빗장을 꺾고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은혜 가운데 깨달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장애물을 없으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수아가요, 모세를 40년 따라다녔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교만한 백성들인지, 조금만 불평스러운 일이 있으면 그동안 하나님의 기적을 다 체험했는데 모세, 모세, 이거 불평이, 이거 힘들어, 저거 힘들어, 자꾸는 모세, 모세. 그래서 모세가 아주 그냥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모세 40년 동안 옆에서 그걸 봐왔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당히 교만한 백성들, 예? 하나님을 능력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계속 인정하지 아니하고 조금 불평스러운 일이 있으면 원망하고 또 자기 고집대로 좀 잘 살게 되면 자기 고집이 있어가지고 또 하나님을 금방 잊어버리고 하는 아주 교만한 백성들인 것을 모세가 아주 힘들었는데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을 이끌고 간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예, 제가 보니까 한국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비슷합니다. 예. 아닌 것처럼 하시고 앉아 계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슷해. 예. 얼마나 비슷하냐면요, 제가 뭐 안광채 다 고집이 다 한 고집들 해요. 이씨도 고집이야. 근데 거기 이씨가 있었는데 왜 이씨가 빼졌냐면 이조 시대 때 그걸 빼라 그랬대. 그래가지고 이씨는 빼졌다는 거예요. 근데 다 고집들이 한 고집해. 가만히 보니까 아일랜드 사람들하고 성격도 비슷하다 그래. 대한민국 사람들이 팍 해가지고 팍 화나고 승질내고 비슷하대요. 그런 백성들이 이끌고 가니 얼마나 힘들어. 하나님 아시니까 말이죠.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너 담대하라.
염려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예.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한테 명령하노라. 극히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 세상에 일하다 보면요, 파락 해가지고 막 이런 사람들 많이 있어요. 있어요. 서울에는 많이 있는데 여긴 좀 없는 것 같은데 하여튼 있어요. 그게 얼마나 힘들어. 살다 보면 힘들어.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메시지가 아니까 하시는 말씀이 너 담대하라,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극히 담대하라. 한번 해보실까요? 극히 담대하라. 명령이다, 명령. 예. 따라서 명령이다. 하나님 명령이다. 극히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6일은 하루에 한 번씩 말 안 하고 한 번씩 돌고, 여리고성을 맨 마지막 7일째는 7번 돌고, 나중에는 함성을 질러댔어요. 함성을 질러댈 때 아마 제가 볼 땐 통성기도 같아. 주야! 아마 그렇게 뜬 것 같아. 함성을 지르라. 와! 할렐루야! 아마 그래. 그러니까 뭐 여리고성이 확 무너져가지고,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니까 뭐 한순간에 무너져서 지진 나가지고 다 무너져서, 왜 그 시간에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하신 거란 말이죠. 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억울하지 않습니까? 좋은 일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 다른 사람이 다 들을 정도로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다른 사람이 다 들을 정도로 찬양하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빌립보 감옥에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간수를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쇠빗장을 다 꺾게 하시고 논문을 다 부수시는, 장애물을 없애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기드온 300명의 용사가 원수를 물리치기를 13만 5천 명을 물리치게 됐는데, 사사기 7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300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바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아멘. 300명이 나팔을 부니까 말이죠, 자기들끼리 미디안 군대의 사람들이 말이죠. 자기들이 싸우고 도망치면서 자기들끼리 쳐줘 죽이고 13만 5천 명이 다 죽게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내 작은 문제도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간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하시면 돼요. 그럼 하나님 꼼짝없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여기서 성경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도 이렇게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여기서도 역사하셨고 그랬는데 하나님 내 삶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시고 장애물을 없게 하시고 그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게 뭐냐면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그러셨어요. 이사야 45장 6절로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에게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하시는 메시지, 결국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시작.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나는 하나님 여호와다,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다 그랬어요. 잠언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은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도 의도 내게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금은보화를 얻는 것보다 하나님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여호와의 교훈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잠언서 21장 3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싸움의 이김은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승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승리한다. 이 말씀이에요. 시편 20편 7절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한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어요. 이 출애굽의 핵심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억압에서부터 자유케 하셨다. 그것도 뭐 내용 가운데 틀린 내용은 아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애굽이 섬기는 신보다 더 위대한 신이시다.
하는 것을 나타내 주는 말씀이에요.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을 하나씩 다 부숴버린 걸 볼 수가 있어요. 나일강이 애굽 백성들이 볼 때 생명의 젖줄인데 피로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하나도 못 쓰게 만들었어요. 또 이도 내렸는데 땅의 신을 섬겼는데 그 땅의 신도 다 그냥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걸 볼 수가 있고, 또 개구리 재앙을 내리셨는데 개구리 신을 믿었던 사람들인데 그 개구리 신도 너무 개구리도 많아지니까 온 애굽 땅이 말이죠. 궁정에도 개구리가 막 여기서 펄떡 뛰고 저기서 펄떡 뛰고 신이라고 섬겼던 존재가 그래 놓으니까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가지고 재앙을 내려줘 가지고 애굽의 온 지역의 개구리 때문에 살지 못하게 만든 걸 볼 수. 결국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우리를 살지 못하게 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준 것이 출애굽의 기적의 역사예요. 네. 하나님 왜 다른 것을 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만 은혜 가운데 섬기시는 우리 서산제일감리교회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언서 16장 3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작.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잠언서 16장 9절에는 사람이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만 오직 의지하시고 하나님께 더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물으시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은혜를 주셨는데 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장애물을 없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하나님을 자꾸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사야 45장 말씀에 그 이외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15절 말씀에 보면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또 18절 하반절에 보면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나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고, 또 말씀 가운데 45장 21절 하반절에도 보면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악한 세력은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마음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죄 된 마음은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자꾸 그렇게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날마다 체험하시는 주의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에 바쁘게 살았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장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일이 풀리지 않을 때 분노 감정으로 세상에 일에 풀리지 않은 것을 화를 내서 내 인간의 감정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앞장서 우리보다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